돌아왔었는데 그걸 음. 떠나서 되게 <laughs> 예쁘고, 너무 응, 건강하고, 칙칙한 그니까, 그 되게... 느낌의 걸그룹이 탄생을 했다는. 우리도 되게 기대를 아, 하고 그날 갔는데, 응. 이렇게 대피하세요 하면서, 우리 응. 위로 응. 그 멤버들이 아, 이렇게 막 찬미하는 모습, 어, 나가면서, 어, 응. 이러고 되게 봤는데 너무 예뻐. 어. <laughs> <laughs> 잠깐 봤는데도. 그러니까, 그날이 딱 6시에 음. 앨범이 나오고. 맞아. 어, 근데 뮤직비디오는 음. 자정이 나서 이미 닳도록, 그치. 음. <laughs> <laughs> 닳도록 보고, 음원도 막 듣고, 음. 그리고 8시? 그러니까 좀 시간차가 있게 이제 무대, 이제 남은 건 무대다. 음. 그냥 그러니까. 을볶이를 네. 보는구나. 생각 그게 좀 아쉬웠지. 너무 아쉬웠어. 음. 음. 워낙 콘텐츠가 많아어서 무대에 대한 기대감도 음. 되게 높았는데 음. 되게 잘할 거다. 잘하는 친구들이구나를 음. 알아서. 근데 음. 아니나 다를까. 나는 어, 요즘 거의 그 위클리 무대 보는재미로 <laughs> 너무 잘하는 <잘한> 거야 <laughs> 그리고 이런 책상 놓고 난 너무 재밌는 게그 외로미니하고 시작할 때 <laughs> 이제 그 지한님이랑 <laughs> 그돌고를한번때면지금 <laughs> <laughs> 그걸 하는 동안 각자 다연기가맞아 맞아, 맞아. 그 교실 안에 갈바이갈바이보에다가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 혼자 혼자막이러고그게 <laughs> 너무 재밌고. 어, <laughs> 하는 동안 이게 약간 세트처럼 어. 보통 뮤지컬처럼 그래서 뭐 페이스캠이나 이런 1인직캠을 보면 어. 되게 앞에서 멤버가 퍼펙 하는 동안 이 친구는 계속 뭔가에 속하는 별로 이렇게또 유지하고 있고 그런 게 너무 재밌고 어. 너무 그렇죠. 잘해서 음. 나는 무대가 그러니까 그룹이 무대를 하는 거에 음. 제일, 제일 그러니까 그 그룹이랑 라 혼자 하는 거랑 달라야 되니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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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다 똑같은 동작이나 이런 거를 여러 시 하는 것보다 음. 이렇게 각자 각자 역할이 있는 게 너무 좋은 거야. 아, 맞아. 이게 맞아. 이게 그룹의 묘미지. 맞아, 맞아. 그래서 너무 무대를 기대하게 됐고 그리고 또 그니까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신인 그룹을 몇번경하게됐지만 음. 신인 그룹의 타이틀곡또 음. 거의 처음인 셈이라서 음. 걸그룹의 음. 데뷔 타이틀은 음. 음. 처음이. 그래서, 뭔가, 뭔가 그냥 언제나 나올, 오 나올 곡을 기대하고 기대, 기다리는데, 그러니까 갑자기 기다리다가 뭔가 다른 거야. <laughs> 왜 다르지? <laughs> 어, 근데 왜그 전에, 타이틀곡이니까, 티저가 <laughs> 단체, 뭐, 개인 아, 티저, 티저, 엄청 뜯어야 뜯어야 티저 엄청 뜨겠네요. 개인 <laughs> 티저 엄청 뜨고, 또 뭐, 컨셉들, 탔다, 뭔가 보였는데, 다 우리 우리가 처음한 곡이라서. 음 <laughs> 와, 이게 이제 데뷔 타이틀을 하는 게좀 이런 느낌 뭔가 더, 곰마의 마음이 되는 사이즈도 어, 좋고. <laughs> 되게 딸 자식이처럼 그만한 딸이지만 안되지그 <laughs> 느낌이 되게 <laughs> 그래서. 아, 야, 나는 리플리는 사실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. <laughs> <laughs> 그런 콘텐츠가 많이 더라고요 아, 아, 그게 뭐, 컨셉? 뭐, 트레일러 같은 <laughs> 거였나? 아, 아, 아. 거기서 되게 쾌감이 확 있었던 게. 그 드레스 입고, 이제 막차 이런 식으로 막 하다가 둡! 그러던지. 그러더니 나중에 그, 그 멤버가 수진, 수진님이 이렇게 하고, 음. 뛰어나는데 음. 되게 좀 쾌감이. 음. 너무 그것도 되게 그룹 정체성? 맞아. 그리고 자주 가다도 그렇고 잘 보여준 것 같아. 맞아. 가다 작업할 때이 인터실 음. 그 캐릭터에 어, 되게 신경을 음. 우리가 늘 얘기하는 게그 요즘 걸크러쉬가 워낙 대세이니까좀 음. 그런 강렬한 멋있는 약간 그런 뭐 타입의 음악을 하는 그룹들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걸크러쉬의새 음. 지평 음. <laughs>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느낌인 것 같은 음. 음. 방향이 이제 나이 대를 보고 잘 너무 금방 맞는. 작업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썼던 게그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작업이었고 어쨌든 되게 고, 뭔가 여고생, 여중생이라는 단어 안에 들어있는 그 내포된 이미지 같은 것들이 좀 있잖아. 되게 여기롭고 음. <laughs> 청순하고 뭔가 보호해줘야 될것 같은 음. 그런 기준에는 뭔가 미디어에 비친 여자 청소년의 모습. 음. <laughs> 고등학생 시절, 다 지나봐서 알지만, 그나이의 여자한테는 별로 이렇게 예쁘고 청순하고, 그렇지 않잖아. 되게 너무 인그 <laughs> 노래 그대로 자자면. <laughs> 맞아. 그, 그 그러니까 넘친 에너지를 주체 못하는. 그래서 약간 그런 되게 청동지 <laughs> 측인. <천번치적인 웃음> 힘이 세고 에너지가 많은 음, 그런 애를. <laughs> 이거 TMI인데, <laughs> 우리보다. <laughs> 우리 딱 여고였는데 음. 근처에 남고보다 우리가 급식 더 많이 먹는것 그런 얘기인데 아픈 데로 급식하는 것 그래 <웃음> 응, 그래 이곳이 진실되 그래 그곳이 아, 진짜 이렇게 음. 여고생이다 어, 어, <laughs> 맞아 <웃음> 그런 거를 그집 가사를 좀담고 싶었지 뭐사의 기적 그리고 음. 곡을 우리 처음에 받고 작업할 때이 음. 그, 이, 이번 노래 워낙 또 되게 정신없고 빠르게 지나갈 수 있는 이거를 가사로잘 짚어서 정리를 해 주지 않으면 그냥 되게 정신없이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. 그리고 그런 구간는 어떻게 더 임팩트 있는 데는 임팩트 있는 단어를 넣어주고 반복할 때는 반복해주고 음, 그니까 그 곡이 가지고 있는 장점화시키려고 신경을 썼던 것도 같아 이게 곡도 그렇고 그룹의 아이덴티티도 곡장 연결이 되는 곡이다 보니까 일단은 그냥 곡을 받았을 때부터 이 곡이 추구하는 방향성도 음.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고 음. 그이 멜로디를 어떻게 가사로 더 매력을 더배가시켜줄수 있을지 그런 생각을 맞아. 했어요. 나는 이러면서 티저 빈틈이 난 처음에 한번 뜨면 쏘고, 음, 빨리 <laughs> 나는 편이지가 나왔을 때 이제 막 트위터서, <laughs> 트위터 에서트위터 뭐 트위터 뭐용 아이돌이 나왔던가 어, 트위터를 하여튼 겨냥을 음, 아이돌이 나왔다는 식으로 말했는데, 그것은 사실이거든 <laughs> <laughs> 트위터를 생각하면서 누가 뭐 이제 음. 아무래도 그 뭔가 페이퍼 팬들의 반응을 보이려는, 약 아, 빠르기 때문에 <laughs> <저> 트위터를 어, <laughs> 워낙 많이 하는 어, 편이다 보니까 이제 어, 뭐, 트위터에서 출발한 <laughs> 것이 맞습니다 <웃음> <웃음> 그냥 이제 신6년도어 <시민이 웃음> 그리고 왠지 음, 아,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마음이 탈이에 가고 그러니까 더잘 됐으면 좋겠고 더내 새끼 같고 팔이 자꾸 안넘고 그리고 지금 너무 기세가 어. 되게 좋아가지고 이게 어. 도 되게 기 맞아 음, 맞아 그때도 그렇게 찾아보고 어, <laughs> 영상을 보고 <있고. 웃음> 직캠을 보고 우리랑 더 오래 바라볼 수 있으면 잘되고 같이 같이 살았으면 어, 좋겠